룰루네 팟캐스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저희가 방금 노래 첫 만남을 듣고 왔는데요. 아, 그 여운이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.
네, 노래 자체도 참 따뜻한데 이 노래에 담긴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알고 나니까 뭐랄까 더 깊게 다가오더라고요.
맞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 노래가 어떻게 한 사람의 아주 내밀한 상처와 치유의 순간을 담아내고 있는지 그 이야기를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좋습니다.
근데 이 이야기 시작점이 참 의외잖아요. 이 노래를 만드신 분이 사실은 강아지를 전혀 좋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.
네, 그냥 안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었죠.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보면 거의 공포에 가까운 트라우마가 있었더라고요.
맞아요. 어릴 때 장남으로서 그 쥐약을 먹고 죽은 강아지들을 직접 치워야만 했던 그 경험이요.
아, 그 축 늘어진 강아지를 만져야 했던 기억, 그 차가운 감촉에 대한 두려움이 얼마나 컸을까요?
네, 그게 하나의 벽처럼 딱 자리 잡고 있었던 거죠.
그런데 그런 분이 반려견 입양을 결심했다는 거잖아요.
네, 그것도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녀들이 다 떠나고 집에 혼자 남을 아내를 위해서였다는 점이 참.
여기서부터 뭔가 운명의 톱니바퀴가 굴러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그쵸?
맞아요. 분명 시작은 아내를 위한 거였는데 어쩌면 무의식적으로는 자기 자신과 마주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.
그리고 그 첫 만남의 순간이 정말 영화 같았어요. 영하 25도의 그 추운 겨울날이요.
와, 영하 25도? 해밀턴까지 룰루를 만나러 갔는데 그 5마리 강아지 중에서 유독 한 아이가 눈에 띄었죠.
네. 형제들한테 밀려서 밥도 제대로 못 먹고 그냥 아내분을 뚫어지게 바라보고만 있었다고.
바로 그 순간에 이 노래를 만든 분이 정말 결정적인 행동을 하잖아요.
네. 자신의 파카를 열어서.
그 작은 아이를 그냥 자기 품 안에 쏙 넣어준 거예요.
저는 그 장면이 이 이야기의 모든 것이라고 생각해요.
어떤 점에서 그렇게 느끼셨어요?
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추위에 떠는 강아지를 보호해준 친절한 행동이잖아요.
그렇죠.
근데 그분의 트라우마랑 연결하면 의미가 완전히 달라져요. 어릴 적에 겪었던 그 차가운 죽음에 대한 기억을 성인이 된 자기 자신의 체온으로 그 따뜻한 생명의 온기로 정면으로 마주하고 녹여버리는 순간인 거예요, 이건.
아,
완벽한 자기 치유의 과정이었던 거죠.
와, 그렇게 해석할 수 있군요. 그래서 그분이 나는 개를 좋아하게 된 사람이 아니라 한 생명에게 선택당한 사람이 되었다, 이 말을 하신 거군요.
바로 그거죠. 이건 내 취향이나 계획 같은 걸 완전히 뛰어넘는 사건이었던 거예요.
운명을 그냥 받아들인 거죠.
그러고 보니까 진짜 신기한 게 룰루가 아내분을 위해 데려온 아이인데 정작 이분을 더 따르게 됐다고 하잖아요.
네, 그것도 결국은 그 첫날의 기억 때문인 거죠. 파카 속에서 느꼈던 그 체온, 그 냄새, 그게 룰루에게 완전히 각인된 거거든요.
사랑이라는 게 어떤 관념이 아니라 그냥 온기라는 구체적인 행동 그 자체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결국 집에 받들어 모셔야 할 분이 두 분이 되었다고 농담처럼 말씀하시지만 그 안에 애정이 정말 뚝뚝 묻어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리고 룰루와 함께한 지 벌써 6해가 됐는데 그 선택을 지금도 기꺼이 받아들이며 살고 있다는 그 마지막 문장이 참 숭고하게까지 들리더라고요.
네, 계획하지 않았던 어쩌면 원하지도 않았던 관계가 오히려 내 삶의 가장 깊은 상처를 치유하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 같아요.
우리 역시 예상치 못한 만남을 통해 과거의 자신과 화해할 기회를 얻게 될지도 모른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드네요.
자, 그럼 이 이야기 속에 담긴 노래를 직접 만나러 가보실까요? 지금 화면에 나타난 영상을 클릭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